네, 안녕하세요. 용인붕붕입니다. 바로 출발하는 콜 배차받아가지고 바로 수행하겠습니다. 좀 이따 뵙겠습니다. 네, 용인붕붕입니다. 아까 인사를 제대로 못했습니다. 너무 급하게 나와가지고. 하여튼 첫 콜 완료했고요. 뭐 1시간 5분 이렇게 나오는데 한 그쯤 걸린 것 같습니다. 현 위치는 이쪽에 있고요. 가락시장, 아무래도 문정역 쪽이 훨씬 콜 발생률이 더 많을 것 같고, 뭐 법인콜도 이쪽에 있어서 많이 나오니까 문정역 이쪽으로 가서 대기하겠습니다. 한 900m 이렇게 나오니까 천천히 걸어가면서 콜을 좀 보겠습니다. 네, 붕붕입니다. 아유, 1시간 한 20분을 둔 것 같네요. 자꾸 밥숟가락 놓고 싶은 콜들만 떠가지고요. 아, 조금 어려운데 요거 한 30분 걸리는 거 요거 잠시만요. 바로 문정역에서 대기하고 있다가 바로 앞에서 뜬 거 배차 받았고요. 한 시간이 약 30분 요 정도 걸리는 것 같네요. 조금 어렵지만 너무 안 좋은 콜들만 떠가지고 이동할 수가 없었습니다. 우선 요거 수행하겠습니다. 네, 추자동에 잘 도착했습니다. 카카오 앱으로 좀 보겠습니다. 아, 좀 적막하네요. 뭐 콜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지역이 아닌 것 같습니다. 여기 고산동, 옆에가 고산동인데, 뭐 고산동에서도 콜이 가끔 나오기는 합니다. 너무 소수, 콜이 나와도 너무 너무 소수로 나오죠. 너무 적게 나옵니다. 여기 아니면 태전동, 이쪽으로 생각하는 게 좋고요. 좀 생각 좀 해보고 이동하겠습니다.
아, 진짜 운 좋게 바로 하나 떴네요. 성남동 가는 거 35,000원. 아, 진짜 178m. 진짜 운이 좋았습니다. 자, 이러고 수행하러 가겠습니다. 네, 붕붕입니다. 잘 도착했습니다. 아이고, 여기 오니까 좋네요. 아유, 거기 빠져나온 것만 해도 굉장히 다행입니다. 아, 휘황찬란합니다. 카카오 앱을 좀 볼까요? 자, 아, 기산동. 우선 패스해보고. 기사분들이 많이 계시진 않습니다. 잘 잡아보겠습니다. 아, 다음 콜 잡아보겠습니다. 네, 콜 하나 잡았습니다. 인천 서구 검단. 네, 그리고 배차 받았습니다. 근거리 배차 받았고요. 몇 분 걸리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1시간 6분 7분, 뭐 1시간 정도 걸릴 것 같네요. 6만원 1시간. 나쁜 건 아닌데, 월요일이고 조금 힘든 부분이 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우선 이동하겠습니다. 네, 잘 도착했습니다. <clears throat> 한 큰 1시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공사도 한 두 군데, 아니, 공사도 좀 하고, 사고도 나고. 검단 사거리. 여기는 검단 사거리밖에 없죠. 아니면 저 완정 사거리나. 지도로 살짝 보여드릴게요. 아, 되게 이렇게 휘황찬란해도 일은 그렇게 많이 없습니다. 우선 로지 한번 확인 한번 해볼게요. 아, 저는 항상 5km, 이렇게 5km 놓고 다니고, 목배는 잘 안 하고 다닙니다. 웬만하면 목적지 배차는 잘 안 하고요. 지금 5km 놨는데, 왕길동에 신림동 가는 거 하나 있네요.
콜마노도 5kg에 2개. 이렇게 보면 상황이 굉장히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있는데 <clears throat> 여기가 검단사거리, 여기가 완정사거리, 여기 행정복지센터가 하나 있을 겁니다. 아휴, 안 좋은데. 부천 중동가는 17,000원짜리가 뜨니까 바로 이게 정지가 돼버리네. 하여튼 이렇게, 하여튼 여기 행정복지센터 이쪽 완정사거리, 검단사거리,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푸다는 켜놓은 상태고요. 검단 먹거리 타운이라고 이렇게 크게 있는데 콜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일찍 와야 돼요. 이게 조금 힘들어요. 안 오시는 게 맞으실 겁니다. 오시면 좀 안 좋더라도 좀 가격이 빠지더라도 얼른 나가는 게 좋아요. 안 그러면 셔틀 타야 됩니다. 검단 사거리 쪽에서 셔틀 타면 돼요. 우선 콜 좀 잡아보겠습니다. 분입니다. 배차 하나 받았습니다. 아이고, 완정 사거리 그쪽에 먹자 있다 그랬는데 그쪽에서 들어왔네요. 거리가 2km 정도, 2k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자전거가 저기 뭐야, 스윙은 킥보드밖에 없고, 킥보드는 타기 싫고 해서 카카오바이크 요거 타고 이동하고 있습니다. 한 9분 10분 정도 걸린다고 말씀드렸고요. 충분합니다. 이 가격 4만원 좀, 법인, 솔직히 부자 대리운전인지 써있는데, 법인 아닙니다. 법인 카드로만 썼겠죠. 그냥 일반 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우선 이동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이게 시간 몇 분 걸리는지 확인 좀 잠시 할게요.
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
네, 한 40분
약 300m 앞에서 완정역 방면 우회전입니다.
정도 나오네요. 그냥 분당 1,000원 줬다고 봐야겠네요. 아, 참. 네, 우선 수행을 하겠습니다.
네, 자전거 타고 왔습니다. 쿠폰이 남아 있었나 봐요. 0원이네요. 0원. 쿠폰이 그 케어플러스 그걸 하고 있어가지고 뭐 5장 이제 다 쓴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호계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잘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호계동 끝에 저기 오전동 가는 라인 쪽이죠. 여기 학원가, 여기가 학원가죠. 요쪽 만약에 이제 여기 롯데마트 앞에 뭐 상권은 조그맣지만 이쪽에서도 콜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이쪽에 있으면 여기 농수산물 시장, 뭐 이 시간에는 이제 그렇게 나올 부분은 아닌 것 같고, 우선 저는 학원가로 이동하겠습니다. 중앙동 가는 거 배차받았습니다. 아, 원래 한 35,000원 정도, 이 정도가 좋은 것 같은데 3만원 조금 짜긴 한데, 월요일이고 수행하겠습니다. 거리는 1.1km. 어디야? 아, 이거 농수산물 시장이네요. 안 나올 것 같더니 나왔네요.
안내를 시작합니다.
총 24분 정도.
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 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약 150m 앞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네, 한 25분 이 정도 걸릴 것 같네요.
네, 잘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시흥시 정왕동. 옛날에 관광 호텔이 있던 데죠. 유진 아파트 이쪽. 여기 이마트 여기 구시화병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기서 대기하고 있겠습니다. 이제 콜 하나 잡았습니다. 서동창역 가는 거 45,000원짜리. 와이프 직선거리 한 400m 될 것 같습니다. 46분. 키로수는 맞는데 46분. 요즘은 뭐만 하면 다 분당 1,000원 이렇게 주는 것 같네요. 이동하겠습니다. 네, 잘 도착했습니다. 현 위치. 원래 예전에 이쪽에도 뭐가 있었던 것 같은데 요즘 이쪽을 잘 안 오다 보니까 기억이 좀 가물가물합니다. 여기선 진안동으로 가야겠죠. 1.5km. 이게 편집이 밀려 있어서 편집 조금 하고 자전거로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야. 그러면 조금 있다가 진안에서 콜 잡아 보겠습니다. 병점에 도착했습니다. 아, 병점이라네. 진안동에 도착했습니다. 대기하겠습니다. 아이고, 이거 1시간 반 정도에 이거 하나 잡았네요. 나머지는 좀 몇 개 떴는데, 성남 어디, 성남동인가? 아, 그거 35,000원짜리 그거 하나 놓친 게 제일 아깝고, 나머지는 잡을 만한 게 좀 없긴 했습니다. 웬일로 아이콘이 하나 한번 도와주네요. 영통 뭐 10분 운행도 안 될 텐데 가격은 잘 준 것 같습니다. 우선 영통 가서 또 이어가겠습니다. 네, 잘 도착했습니다. 여기 영통구 신동이고요. 여기서는 인계 수원시청 인계 박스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오후. 아니, 그래도 2km 나오네요. 그래도 이쪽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우선 인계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인계에 도착했습니다. 네, 붕붕입니다. 해솔리아 씨, 아, 해솔리아라고 하면 안 되는데. 자, 해솔리아 CC 들어가는 골, 배차 받았습니다. 제 신원CC에서, 신원CC 밑에 저번에 제 차를 갖다 놨는데 아직까지 안 찾아와서 여기 갔다가 찾아오는 게 저한테는 훨씬 나아서 가격도 좀 안 좋지만 우선 배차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마무리, 거진 마무리고요. 그쪽 가서 마무리 영상 키겠습니다. 네, 용인 붕붕입니다. 여기 위치에 도착했고요. 마지막 수행 완료했습니다. 여기 왔으면 이제 종료해야죠. 여튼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